재림 예수님이요 오시는 목적이 뭔지 아세요? 에덴을 회복시키시러 오시는 거요. 아담과 하와가요 쫓겨나는 방향이 어딘지 아세요? 어떻게 알았어? 눈치 엄청 빠르네. 자, 에덴 동산도요 원래요 에덴하고 동산하고 분리시켜야 돼요. 우리가 잘못 보고 있어요 성경. 에덴 동산 퉁치니까 안 보는 거예요. 성경 보면 이렇게 나와요. 창세기 이 장 보면 에덴의 동쪽에 한 동산을 창설하시고, 에덴이요 동서남북이 있었는데요 동쪽 방향에다가 에덴 동산을 만들어 버렸어요. 이 에덴 동산, 그러니까 에덴의 동쪽 동산이요. 아멘? 아멘. 보여드려요. 이게 한글 성경에 자꾸만 빠져나가 있어요. 정확하게 그게요. 에덴이 있으면은 에덴은 하나님 계신 데를 상징해요. 이래요. 물이 창세기 이 장 보면 물이요 에덴에서 발원한다고 해버려요. 그러면 동산을 적시고 이래버려. 물의 근원은 하나님으로 나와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요. 에덴, 에덴의, 에덴이 동서남북이 있다고 치면은 물이 여기서 발원해서 동산을 적신다. 그러니까 물이요 동서남북으로 뻗치는데 동쪽 방향으로 가서 동산을 적셨던 거예요. 그게 동산이에요. 거기서 거기서 선악과를 따먹는 바람에 어디로 쫓겨난지 아세요? 동편으로 쫓아낸다래요. 그래서 그룹들을 둬가지고 동편을 지키겠다고 해봐요. 못 들어오게. 거기를 동쪽으로 쫓겨난 걸 다시 회복에 들어놓은 게 하나님의 구속사예요. 그래서 모세가 홍해 건넸을 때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지팡이를 딱 들고서 서 있으니까 동편에서 바람이 와서 바다를 갈랐다고 한다니까요. 출애굽 십사 장 제대로 보세요. 그리고요, 레위기 십육 장 보면요, 대속죄일 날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짐승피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피를 여덟 방울 뿌리는데요, 동쪽에다 한 방울 뿌려놓고 나서 일곱 방울을 속죄소 위에다가 딱딱딱딱딱 일곱 번 뿌려요. 합치면 팔이에요. 팔은 부활 숫자예요. 시잘데기 없이 대제사장이 그 지성소 가가지고 동쪽 방에다 한 방울 튀겼을까요? 그 다음에 여호수아 사 장 십구 절에 보면요, 여호수아 갈렙이 제이 세대 백성들을 끌고 들어갔을 때 첫 발 집어넣은 데가 어딘지 아세요? 동산 길갈 동편이라고 문자적으로 나와요. 다 동쪽 얘기예요. 다 동쪽 얘기. 예수님 오셨을 때도 처음으로 와가지고 예수님 영접한 인간들이 누구예요? 동방박사들이에요. 재림 때도 동쪽 편에서.